자, 에코프로비엠 일요일 라이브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일요일인데도 출근을 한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금요일날 끝나고 나서 미국의 주식시장에서 나스닥이 전쟁 이슈 때문에 마이너스 2%의 급락이 나왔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서 지금 월요일에 우리나라 주식시장에 상당히 걱정과 우려가 섞인 뉴스들이 계속 나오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우리 에코프로비엠은 현재 지금 완전히 바닥권까지 내려왔다가 약간의 반등이 나온 상태인데, 지금 방금 전에 또 뉴스가 나왔는데 130조 원을 미국 하원에서 이스라엘에 지원을 하겠다, 군사적인 지원을 하겠다, 이런 뉴스가 나오면서 다시 한번 이란이 이스라엘을 공격할 가능성까지 생기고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에코프로비엠 월요일장에 추가적인 또 하락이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제가 말씀드린 24일 날 반등과 상승이 나올 수 있지만 지금 시장 상황이 이렇게 많이 안 좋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상당히 고민을 많이 했고요. 우리 에코프로비엠 주주님들을 위해서 어떤 걸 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이렇게 일요일 날 출근해서 영상을 찍는 거고요. 제가 내린 결론은 지금 에코프로비엠으로 손실나신 주주님들이 많기 때문에 단기에 좀 복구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을 드려야 되겠다. 제가 주말 내내 분석하고 연구해서 이 종목을 여러분께 찾아서 알려드리려고 하니까 영상 반드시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소개해드릴 종목이 바로 이 종목인데요. 세력 매집주고요. 폭등 직전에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6개월 이상 세력이 완벽하게 매집을 끝마친 종목입니다. 지금 이 종목이 가지고 있는 호재가 테슬라와 비밀 접촉을 하고 있는데요. 테슬라 관련해서 조만간 초대형 계약이 터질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그러나 시가총액이 지금 980억 밖에 안 됩니다. 제가 볼 때는 최소 1조까지는 상승이 가능하기 때문에 10배까지도 여러분들이 수익을 노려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그래서 이 종목을 제가 알려드릴 건데 아무에게나 알려드릴 수는 없고요. 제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께만 알려드리겠다는 얘기입니다. 상단에 제 개인번호 010-2749-3467로 간단하게 숫자 1, 숫자 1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 종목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원래는 VIP 히든 종목으로 나가는 유료 종목인데 시장이 너무나 어렵기 때문에 제가 특별히 오늘만 무료로 알려드리는 겁니다. 자, 제 핸드폰 24시간 열어놓을 테니까요.
밤이고 낮이고 새벽이고 아침이고 이 영상 보신 시점에 한 분도 빠지지 마시고 010-2749-3467로 반드시 숫자 1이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자, 이 종목으로 여러분들이 2024년 손실냈던 거 복구할 수 있도록 제가 책임지고 도와드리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미 저와 5년 이상 함께한 무료 회원님들이요, 수백 프로, 수천 프로의 수익을 챙겨갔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도 오늘부터 저 마스터 최의 손을 잡으시고 그 주인공이 되시라는 얘기입니다. 2024년부터는 제가 진짜 성공할 수 있는 개인 투자자, 수익 낼 수 있는 개인 투자자 만들어 드릴 테니까 한 분도 빠지지 마시고 010-2749-3467로 숫자 1 또는 도움이라고 반드시 문자 주십시오. 숫자 1 또는 도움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추천주 무료로 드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소통방에 입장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모든 거 무료로 진행해 드릴 거고요. 이 방에 들어오셔서 누구보다 빠른 초대형 호재 정보들 받아가시고, 그리고 2차전지 관련된 종목들 리딩까지 무료로 받아가시라는 얘기입니다. 자, 여러분들 진짜 시장이 어려워요. 이럴 때일수록 21년 경력의 저 같은 베테랑 투자 전문가와 꼭 함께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반드시 요번에 손실 나신 거 복구해 드릴 테니까 010-2749-3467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이 종목들 꼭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성공투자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